안녕하세요. 어쿠스틱 퓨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뮤지텍 스튜디오이며 가로 이 점 칠 미터, 세로 사 점 육 미터의 공간입니다. 기본적으로 벽면은 콘크리트와 석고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천장에만 얇은 흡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로 고역 일부를 제외하고는 잔향 시간이 길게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역에서 고역까지 알맞은 잔향 시간을 유지하기 위하여 어쿠스틱 퓨저의 여러 제품들로 룸 튜닝을 진행하였습니다. 스피커가 위치해 있는 뒷면 코너에는 T트랩M 제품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 제품은 membrane 타입의 베이스 트랩으로 사십에서 팔십 헤르츠 흡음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현재 방 길이가 사 점 육 미터로 삼십칠 그리고 칠십사 헤르츠 대역에서 일 차, 이 차 정재파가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측면 일 차 반사음 지점에 설치된 쓰리디 트랩 엑스엘 제품은 분산과 흡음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분산을 하기 위해선 일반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phase를 이용한 분산, 즉 시간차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으며 amplitude, 진폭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간차를 이용한 제품의 경우 분산의 효율은 좋지만 제품과 청취자 사이에 일정 거리가 확보되어야 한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진폭을 이용한 분산의 경우 거리 확보에 있어서는 유리하지만 시간차를 이용한 제품보다 분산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쓰리디 트랩 엑스엘은 두 가지 분산 방법의 장점만을 이용하여 제작된 제품입니다. 시간차와 진폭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이용하여 제품과 청취자 사이의 거리가 확보되지 않더라도 효과적인 분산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중저역 아래 주파수는 효과적으로 흡음이 가능하여 저역과 고역의 밸런스를 유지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천장 일 차 반사음을 컨트롤하기 위하여 에이티 백 엘 제품이 클라우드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에이티 백 엘은 백 헤르츠 이상 대역을 흡음하기 위한 제품입니다. 천장 반사음으로 인하여 청취 위치에서 생기는 딥을 효과적으로 상쇄하기 위하여 사용되었습니다. T트랩은 육십 헤르츠 이상의 대역을 효과적으로 흡음 가능한 베이스 트랩입니다. 고역의 과도한 흡음을 줄여주기 위하여 슬릿 형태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이를 통하여 중고역을 분산시켜줍니다. 청취자의 후면은 정면과 동일하게 후면에 반사되어 청취자에게 전해지는 반사음을 줄여주기 위하여 에이티 이백오십 제품이 설치될 예정입니다.